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네, 요시야 왕은 회복을 했습니다. 성전 수리하면서 이제 예배 회복을 말했고, 또 수리하는 도중에 또 그 말씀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말씀을 또 백성에게 읽어주는 말씀 회복을 시켰고, 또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어, 이 유월절은 사사시대 때부터 이렇게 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요시야 왕 때에 이제 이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회복은 무엇일까요? 네, 유월절을 생각해보면 애굽에서 이제 죽음의 천사가 지나갈 때 열 번째 재앙에, 네, 이제 그 집을 뛰어넘었다, pass over 한 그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구원까지 회복하는 이 모든 것을 봤을 때는 기초 회복, 그 다음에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였다. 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노력했다. 왜냐하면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들을 제거하는 우리 요시야 왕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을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 섬겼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징벌을 내리시고 한 그 모든 것은 잊지 않으시고 나중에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이 징벌이 내려질 것이다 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네, 이것은 죄가 얼마나 이렇게, 어, 위험한 것인지, 죄의 삯은 진짜 어떻게까지 이렇게 위험한 거냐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한 그 성전까지 헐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상태까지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 왕은 끝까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섬김, 섬겼습니다. 우리도 결과가 어떻게 됐든 우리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만 바라고 우리 마음은 주님만 섬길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